반갑습니다. 홍수빈입니다. 홍수빈의 타로수비학 사주 퍼스널 풀넘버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번호 한 개씩 한 개씩 간략한 정의를 올리고 있는데요. 어렵고 재미없죠? 하지만 약간의 개념 정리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9번부터 1번까지 개념 정리를 꿋꿋이 할 거예요. 저의 이 마음이 오늘 할 6번 러브 식신이라는 것입니다. 6번 러브의 그림을 보면 가브리엘 천사가 있고 에덴 동산과 아담과 이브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어요. 질문이 있는데요. 천사는 누가 시켜서 남자를 만들었을까요? 남자의 갈비뼈에서 여자를 만든 것도 누가 시켜서 한 걸까요? 아닙니다. 능력과 재주와 아이디어가 좋아서 내가 만들고 창조, 내 아랫사람, 자식이나 부하 직원이 생기고 그들을 보살피는 6번 러브. 어려운 사주 용어로 식신 비견이라고 합니다. 비견은 나와 같은 동성이나 경쟁자들을 의미해요. 긍정이면 팀워크, 화합, 단합이 되지만 영원한 단골은 없다고 언제 나를 외면하거나 뒤통수 칠지 모르는 것 또한 비견입니다. 6번 러브 번호를 가진 분들이 음식업이나 요즘 시대에는 IT 업계 같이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만들고 있는 직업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중요 포인트는 나 이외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 그래서 비서같이 서포트하는 직업, 눈앞에 있는 것들을 바로바로 처리하는 직업들이 좋습니다. 당연히 매력도 많아서 인기 있고요. 그래서 오해도 사고요. 더 많은 내용은 유료 오디오북이나 블로그를 찾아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